안녕하세요. 분해하자의 박경민입니다. 이번 동영상 제작에 사용된 노트북은 SAMSUNG NT910S3G입니다. 분해가 아닌 조립입니다. 이 노트북은 부팅을 여러 번 시도해야 부팅이 겨우 한번 이루어집니다. 조립을 한 후에 부팅을 해보는데 몇 번 눌러야 부팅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써멀 그리스가 지나치게 많이 도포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써멀 그리스를 전부 제거를 했고요. 제가 생각하는 적당하다고 하는 그 양을 도포를 이렇게 해 줍니다. 나사를 조여줍니다. 메인보드를 장착해 줍니다. 나사도 채워주고요.
선들도 전부 연결해 줍니다. 키보드 연결선도 연결해 줍니다. 팬 쿨러도 연결하고요. 저장장치, 배터리 연결선을 연결해 줍니다.
나사들을 전부 채워줍니다. 모니터를 연결하고 힌지의 나사를 고정시켜 줍니다. 하판을 끼워주고요. 내면 가장자리를 잘 눌러서 확실하게 끼워지도록 해줍니다.
하판의 나사를 전부 조여줍니다. 몇 번을 눌러야 부팅이 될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부팅이 됩니다. 종료하고 다시 한번 부팅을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누르자마자 또 켜집니다. 오늘은 운이 좋은 모양입니다. 여러 번 켜야 켜지는 노트북이 바로바로 이렇게 켜집니다. 유익하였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